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좀 그쳤길래 동네 한바퀴 영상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내일도 비 예보가 있어서 어, 오늘 작정하고 나왔어요. 오늘 가보실 동네는 안동시 풍산읍 소산리라는 마을을 가볼 겁니다. 안동 하회마을에서도 멀지 않은 곳이고요. 그래서 그런가 고택들이 많습니다. 안동 김씨 종택도 있고요. 집집마다 어, 아주 오래된 고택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데, 또 반면 어, 관리가 안 된 빈집들도 있고 어, 완전 풀밭인 곳도 있고 그렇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공원도 있고 개천도 흐르고요. 참 이쁜 마을입니다. 소산리 마을 같이 한 바퀴 둘러보시죠. 소산리 마을은 넓은 평야를 갖고 있으면서 야트막한 야산에 자리 잡은 마을입니다. 백여 가구 정도가 살고 있고요. 고택과 현대식 건물, 그리고 이쁘장한 공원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안동 김씨 종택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소산 일, 이. 어, 이거는 여기가 손잡이고 여기가 땅을 찍은 듯 어느 어르신 지팡이 같습니다. 외출을 하셨나? 여기다 두고 가셨네요. 소산 일, 이는 보니까 마을 입구에서부터 멋진 공원이 있습니다. 풀관리가 장마철이라서 좀 덜 되긴 했는데요. 공원이 전반적으로 참 이쁩니다. 운동기구도 있고 저 위에 정자도 있고, 아, 마을 입구에 있는 공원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야, 잔디 관리가 잘 됐다. 솟대가 아주 작품이네요. 이쁩니다.
여기는 정자인데요. 빗자루도 있고 걸레도 있고 또 이렇게 그늘막도 있는 걸 보면 어르신들께서 여기에 자주 쉬시는 것 같습니다. 이 그늘막은 아마 이제 햇볕이 세니까 햇볕 들어오지 말라고 걸어 놓은 거겠죠. 산새 소리, 매미 소리가 좋습니다. 하, 완연한 여름이라는 얘기죠. 아름드리 소나무도 멋있습니다. 이 정도 굵기의 소나무면 백 년은 좋게 넘었을 거예요. 아, 여기 보호수라고 있네. 와, 팔십이 년도에 이백오십 년, 건 삼백 년 된 소나무입니다. 이곳은 삼귀정이라는 곳인데요. 삼귀정, 삼구정 뭐 이렇게도 이름을 붙입니다. 여기 이 큰 바위, 이게 거북이를 상징한다고 해요. 어, 팔순 노모를 모시고 있는 아들이 이제 어머니 오래 사시라고 거북이 모양을 닮은 이 바위를 갖다 놓고 여기에 정자를 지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넓죠. 아들은 이제 여기에 안동 김씨 가문의 아들이고, 어머니는 예천 권씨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팔십팔 세의 나이에, 어, 노모께서, 어, 이렇게 넓은 뜰을 보면서, 어, 바람도 쐬시고 장수하시라고 그렇게 여기 정자를 지었다고 합니다. 느티나무 그늘과 이 앞으로 보이는 들, 그리고 강, 아, 정말 멋있습니다. 이 들에서 조금 위로 올라와 있는 곳이라서 지금 부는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어, 그런 내용일까요? 무슨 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삼구정, 이 정자의 이름은 삼귀정. 제가 들어오면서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그래요. 그렇지 않고서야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전반적으로 이 집들이 고택들이 많은데요. 리모델링을 싹 했습니다. 신축인 것도 있고, 마을이 음, 좀 부자 동네 그런 느낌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와, 이거 아시죠? 돈나물입니다. 돈나물. 와, 진짜 많네. <laughs> 곳곳에 리모델링을 한 집이 있고 예전 모습 집이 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와, 여기는 마당에 나무가 너무 자랐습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아요. 지붕은 기와강판을 얹었는데 옆에 벽은 음, 이렇게 흙벽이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안테나가 있어요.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일 티비 보는 거, 그 다음에 저기는 케이비에스 이 티비 보는 거. 요거는 증폭기죠. 그렇게 해서 삑삑 돌리다가 나오나 그러면 딱 고정을 하고 요렇게, 예, 철사로, 어, 묶어두는, 우리 어릴 적에 많이 올라가서 헨, 저 안테나 돌려봤죠. 저도 안테나 돌리는 담당이었습니다. 이 우측으로는 어, 박물관인가요? 큰 고택이 하나 있는데, 와, 전망 멋진데요? 와, 들어가는 입구도 잘 되어 있고, 음, 글쎄요, 새로 지었어요. 지방문화재는 아닌 것 같고, 입구가 막혀 있는 걸 보면 어, 박물관도 아닌 것 같고, 와, 근데 집이 정말 좋습니다. 대박이네, 대박. 와, 여기서 내려다보는 경치도 정말 멋있습니다. 와, 멋지네. 이런 집에는 누가 살까요? 궁금합니다. 담벼락은 참 이쁘게 해놨는데요. 와, 관리가 되는 빈집과 관리가 되지 않고 있는 빈집의 모습이 확연히 다릅니다. 여기도 비워둔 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마당의 풀들이나 이 기와 상태를 보면 그냥 비어 있었는 것 같아요. 와, 안동 소산동 동야고택. 와, 천칠백 년도에 지은 집이랍니다. 지금은 이쪽으로 보수공사를 하고 있네요. 와, 이 마루의 나무를 보면 얼마나 오래됐는지 알 수가 있죠. 특이한 건 굴뚝이 이쪽에 있네요. 어, 이게 입구가 이쪽이라 그렇지 이 미음자형 구조는 저 안에 마당이 있어서 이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저 안이 이제 앞쪽이고 지금 여기 입구는 바깥쪽이 되는 거죠. 와, 한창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붕을 새로 하고 있네요. 이런 미음자형 구조의 집이 이제 바람이 센 겨울에는 아주 요긴합니다. 공사가 잘 돼서 이쁘게 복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미음자형 구조, 참 보기 드문 구조이기도 합니다. 와, 여기 또 멋진 고택이 하나 있네요. 여기도 지방문화재인 것 같습니다. 안동 김씨 종택, 경상북도 민속문화재 이십오 호. 그렇군요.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오백 년에 지었다고 합니다. 와, 지은 지 오백 년이 넘었다는 얘기네. 대단하네요. 이런 담쟁이 넝쿨 어떻게 생각하세요? 운치 있기도 하지만 또 좀 으시시한 느낌도 나서 어떤 분들은 올라타지 못하게 계속 걷어내는 분도 계시고요. 일부러 키우는 분들도 계십니다. 와, 멋진 고택들이 많네요.
이 집은 안동 김씨가 대대로 살아온 집이나 언제 지어졌는지는 알 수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 고택의 모습에 <laughs> 펌프가 있네. 펌프가 펌프가 있는 거 정겹습니다. 야, 여기는 소를 길렀을 테고요. 어, 여기 디딜방아가 있네. 와, 디딜방아가 아직도 보존되고 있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실제로 짚을 엮어서 만든 거예요. 여기는 지붕이 초가 지붕입니다. 저기가 화장실이겠죠? 해우소. 아, 저 뒤에도 무슨 복원공사를 하고 있나 봅니다. 아, 요 집 정겹네. 요런 데 앉아 있으면 참 운치 있죠. 요런 마루 정겹습니다. 고택 마을이긴 한데요. 음, 사람이 없어요. 여기도. 개만 지죠, 개만. 삼소재라는 곳입니다. 마당도 넓고, 아이고, 요런 거 이쁘네요. <laughs> 와, 대나무 많네. 비온 뒤라 물소리 좋습니다. 요즘은 어딜 가든 이게 참 많아요. 개복숭아. 옴팡지게 달렸는데 여기도 약을 안 치다 보니까 열매에도 진이 나와서 맺혔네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마을의 우측길로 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뭔 돼지 감자가 이렇게 많노? 이게 전부 돼지 감자입니다. 시월 말 십일월 즈음에 캐면은 이제 뿌리에 돼지 감자가 맺혀 있죠. 지금 캐면은 없습니다.
여기는 빈집인가요? 마당에 풀도 많고 개조를 한 집인데 어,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 와, 감나무도 좋은데 곳곳에 빈집이 있네요. 여기도 잘 찾아보면 임대하는 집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여기도 고택을 개조를 잘했네요. 지붕 씌우고 뒤안에 굴뚝도 관리가 잘 됐습니다. 배풍기도 달아놓고 요렇게 리모델링을 해놓으면 고택도 참 이쁘죠. 여기도 담쟁이 넝쿨이 올라갔는지 걷어낸 흔적이 있습니다. 마을이 전반적으로 참 아늑해요. 그러면서도 폐가가 된 곳도 있고, 지금 이 집도 보면 상당히 오래된 집인데요. 여기도 마당에 농사를 짓고 있는 걸 보면 여기도 사람이 안 살고 방치된 지 오래된 집입니다. 불 떼던 아궁이 솥 걸린 곳도 그냥 있고, 와, 여기도 비워둔 지 상당히 오래됐네요. 꼭 이렇게 아궁이 위에 솥을 걸고 이렇게 마루가 있어요. 궁딩이 뜨끈뜨끈 했겠는데. <laughs> 여기가 마을 중앙 통로 길입니다. 소산 일, 이 마을 회관이고요. 저 건너편으로도 보니까 언덕 위에 아주 이쁜 집들이 있는데요. 저기까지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살짝 오르막길이네요. 와, 여기 이쁜 집들이 많네요. 여기 새로 지은 요 집도 참 이쁘고, 이 뒤쪽으로는 고택들이에요. <laughs> 어르신 밭일 보시네. 고택을 리모델링을 싹 했습니다. 야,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는 한옥스테이네요. 루가라는 한옥스테이입니다. 와, 이쁘네요.
이 뒤쪽은 그냥 일반 주택으로 사용하는 고택입니다. 아, 참 이쁘네. 온 김에 시원한 물 좀 얻어 마시고 가야 되겠습니다. 계시오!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물 좀 한 잔 주시오. 네, 이렇게 해서 동네 한 바퀴를 다 돌아봤습니다. 소산마을, 어, 전반적으로 참 부자 동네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이쁜 고택들도 많았고 또 지방문화재도 있고 새로 지은 집들도 이쁘고 또 리모델링을 한 집도 이쁘고 그렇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음, 방치가 돼서 흉가로 바뀐 집도 있었는데요. 네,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와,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매미 소리도 좋고 한데요. 와. <laughs> 자, 비가 잠깐 쉬는 사이 오늘은 안동에 있는 소산마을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